식탁에 냅킨 깔고 수저 올려놓는 게 정말 매너일까? 점심시간 식당에 들어가 앉자마자 사람 수대로 냅킨을 뽑아 수저를 올려놓는 사람. 누구나 한 번쯤 본 풍경이다. 마치 나는 매너 있는 사람입니다를 조용히 선언하는 듯한 모습. 그런데 이 행동 정말 매너일까? 냅킨 위에 수저를 올리는 습관은 사실 예전 한식당이나 구내식당 등에서 시작됐다. 식당이 늘 완벽하게 청결하다고 보기 어려웠던 시절, 행주로 대충 닦은 식탁 표면에 남은 물기나 음식물을 피하기 위해 냅킨을 깔개처럼 쓴 것이다. 당시에는 합리적인 선택이었다. 하지만 문제는 그 습관이 위생적이라는 인식으로 굳어버린 것. 실제로 종이 냅킨에는 형광물질이나 먼지가 많다. 이런 성분이 수저에 묻을 경우 오히려 식탁에 바로 놓는 것보다 위생상 더 좋지 않을 수 있다. 전문가들은 가장 깨끗한 방법은 수저를 앞접시나 받침 위에 올리는 것이라고 말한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습관은 여전히 예의처럼 굳어져 있다. 직장인 소모 씨는 처음엔 굳이 안 깔았는데 직장에서 같이 밥 먹는 사람들이 모두 그렇게 하니까 안 하면 괜히 무례해 보일까봐 이제 자동으로 하게 된다고 말했다. 결국 냅킨은 위생이라기보다 사회적 눈치의 산물이 된 셈이다. 위생만 생각한다면 오히려 식탁 위에 바로 올리거나 가능하다면 앞접시 위에 올려두는 게 낫다. 하지만 매너는 배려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. 다음에 누군가 냅킨을 정성스럽게 펴며 수저를 올려놓는다면 그 사람의 손끝엔 당신을 향한 마음이 담겨 있을 것이다. 매너의 본질은 깔끔함이 아니라 상대에 대한 존중이니까.